안녕하세요. 일상의 회복을 이루다 루다방문재활 대표 노현입니다. 언제나 영상 시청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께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 부탁드릴게요. 이번 영상에서는 재활의 방향성에 대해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뇌손상으로 인해서 스스로 몸을 잘 움직이지 못하고 인지손상까지 오신 분들에게는 스스로 움직여야 할 이유, 그리고 어떻게 움직여야 하는지 판단하는 부분들이 많이 저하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항상 누워 계시거나 앉은 자세에서만 오랫동안 방치되어 계신 분들이 많은데요. 그렇게 될 경우에는 관절들이 굳고 근육의 기능들이 약해지면서 스스로 일어나서 앉거나 서는 기능들도 하지 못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가장 기본적으로 관절 기능들을 회복하는 관절 운동을 진행하고 스스로 움직일 수 있는 범위들은 같이 운동을 하면서 근력을 다시 회복하는 부분으로 초점을 두고 운동을 시작합니다. 그 이후에는 기능적인 움직임들을 통해 내가 스스로 몸을 일으켜야 하고 일어나서 무엇을 해야 하는지 목적성을 분명히 두고 운동을 진행해야 합니다. 아주 간단한 예시로 화장실을 가기 위해서는 스스로 일어나 앉을 수 있어야 하고 일어설 수 있어야 휠체어로 옮겨 앉거나 보호자의 도움을 받아 걸어서 화장실로 갈 수 있겠죠. 그래서 재활을 하는 기간 동안 반드시 환자분의 상태에 맞추어서 함께 목표를 설정하고 재활을 진행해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목표를 두고 재활을 하고 계신가요? 일상의 회복을 이루다 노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